트럼프 2기의 또 다른 특징, 바로 가족 중심, 패밀리 비즈니스라는 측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랬다간 좀 난리가 나겠죠. 특히 트럼프는 장남과 두 며느리, 한 사람은 며느리 후보입니다. 크게 주목을 받고 있죠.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트럼프 당선인이 가장 강조했던 구호가 아메리카 퍼스트 아니겠습니까?
아우, 발음 좋으시네.
근데 트럼프 집안만 보면 패밀리 퍼스트입니다. 말 그대로 이 가계도가 뭐 아주 복잡하지는 않습니다만 단순하지도 않습니다. 보면 이번에 실권자가 될 인물이 가족 중에서는 트럼프 주니어, 바로 밑에 보시죠. 그 다음에 약혼녀인 킴벌리 길포일.
8살 연상이에요.
그렇습니다. 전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의 또 아내였기도 했고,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의 아내였기도 했고요. 이방카는 이번에 별다른 역할이 없습니다. 제러드 쿠스너도 그렇고. 자, 주목해야 될 인물은 둘째 아들 에릭이 아니라 라라입니다. 이번에 그렇습니다.
라라 트럼프.
공화당 전국위원회 공동의장을 맡으면서 돈줄을 꽉 쥐고 있는 인물이고요. 바로 좀 추가적으로 보시면 두 번째 아내 사이에서 태어났던 딸이 이제 티파니인데 별다른 무관합니다.
정치와는 무관해요. 네.
그 다음에 주목해야 되는 인물이 키 2m 6cm, 바로 NYU에 다니고 있는
또 컸습니까? 2m 1cm라던데 또 컸나요?
2m 6cm입니다. 더 컸습니다.
네.
얼마나 더 클지 모르겠고요.
이게 하루가 다르게 크네요.
예, 웸반야마보다도 더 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트럼프 2기 인선을 좌우하는 것이 이제 장남이 될 거다. 또 돈줄을 통제하는 둘째 며느리, 친구 밴스를 부통령으로 낙점시킨 인물이 바로 장남 트럼프 주니어입니다. 그래서 킹메이커 역할을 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고, 둘째 며느리 라라는 대선 캠프에 돈줄을 거머쥐었던 상원 의원 후보 물망에도 지금 올라 있습니다.
뭐 곧 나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장남의 약혼녀에 주목하시는 것이 바로 캘리포니아 뉴빈 게섬 주지사의 전 아내, 현재는 이 트럼프 주니어의 약혼녀죠. 길포일인데 민주당 황태자의 전처로 남친보다는 8살 연상입니다.
둘 다 이제 재혼이에요. 만약 하면. 네.
그렇습니다. 자, 부인 멜라니아의 트럼프 당선인 사이의 아들이죠. 바로 키가 보면 사진 보면 가장 큽니다. 저기 가장 키가 머리 하나 더 있는 인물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지금 2030 MZ세대의 표를 끌어갔다. 그래서 상당히 또 주목받는 것이 키도 크지만 MZ세대의 영향력 배런입니다.
네, 좀 이따 그 얘기는 또 하겠습니다. 과거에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동생들, 로버트 케네디의 뭐 아들은 이번에 트럼프 손을 잡고 보건부 장관이 됐죠. 미국 대선의 단골 후보로 거론이 됐듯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도 4년 임기만 마치고 물러나게 될 아버지 트럼프의 후임으로 벌써 거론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일단 지금은 정계에서 발을 빼는 모습이죠.
예, 지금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일단은 2기 행정부에는 직접 참여하지 않고 벤처 캐피털 1789 캐피털이라는 데에 이거 극우 미디어 회사에 주로 투자하는 회사, 보수 인기 상품인 가상화폐 뭐 이런 데 중점 투자하는 회사인데요. 여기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이다라고 현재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막후에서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다라고 예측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공식 직함이 이제 인수위 명예위원장인데 이 지금 차기 2기 행정부를 구성하는데 벌써 초창기에서 이른바 블랙리스트로 참여를 시키지 않을 사람들을 톡톡 꼬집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등 아주 실세로서의 면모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트럼프 주니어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준으로, 인선 기준으로 아버지보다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전쟁을 주장하는 네오콘, 이런 사람들은 2기 행정부에 못 들어오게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거의 인사수석 이상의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이 말은 뭐냐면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유엔 대사를 1기 때 맡았던 니키 헤일리, 그다음에 국무장관을 맡았던 마이크 폼페이오 같은 사람들을 콕 집어서 제시했는데 바로 아버지의 말을 제대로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들어올 수 없다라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겁니다.
안 된다. 아, 우리나라에서 뭐 대통령 후보, 대통령 아들이 블랙리스트 쓰고 인사에 저렇게 개입했다간 난리가 나겠죠, 여러분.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약혼녀 얘기 좀 하겠습니다. 정말 크게 주목받고 있어요.
정말 주목해야 될 인물입니다. 킴벌리 길포일, 바로 이번 대선의 킹메이커 역할을 했던 장남입니다. 트럼프 주니어 약혼녀인데 8살 연상이고 민주당 항태자의 전처입니다. 민주당 항태자가 누구냐? 전 남편이 바로 다음 민주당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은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지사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완전히 바꿔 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래서 길포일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냐면 폭스 뉴스의 앵커 출신입니다.
막 극우 방송의 유명 앵커였죠?
그렇죠. 상당히 이 트럼프 당선인을 옹호해왔던 그 방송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장녀 이방카를 대신한 야심가가 길포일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 트럼프 주니어가 앞으로 정치적인 영향을 더 키워서 공화당의 대선 후보가 된다면 길포일의 전 남편과 현 남편 사이에 대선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래 퍼스트 레이디를 꿈꾸는 건 아니냐, 길포일 주목해야 됩니다.
네.
하지만요, 지금 트럼프가의 실세는 그 여성은 단연 둘째 며느리 라라 트럼프입니다. 원래 방송 PD였는데 이번 대선에서는 트럼프 캠프에 그야말로 돈줄을 쥐락펴락했죠.
예, 바로 이 둘째 며느리 라라 트럼프가 이제 최근 공화당 전국위 공동의장입니다. 공동의장인데 원래 이제 CBS 그다음에 폭스뉴스의
우리나라 CBS 아니에요. 네.
미국 CBS 폭스뉴스의 PD 출신입니다.
네.
예, 그런데 2년 전부터 이제 시아버지 이 트럼프 당선인의 정치 참모 역할을 해왔는데요. 무엇보다도 이제 트럼프 캠프의 선거 자금 모금을 관리하는, 모금하고 관리하는 일을 도맡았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엄청난 자리거든요.
실권이죠. 그래서 초기에는 사실 낙하산 논란도 없지 않았는데 이걸 확 불식시켜서 뛰어난 관리 능력을 발휘했고 실적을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7월에 공화당 전당대회 때 가족 중에서도 가장 먼저 연단에 올라서 무려 20분을 연설하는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두터운 신임을 확인시켜줬고 이번에 대선과 상하원 싹쓸이에도 아주 결정적인 기여를 한 것으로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라 트럼프가 그냥 이제 아이 잘했어 며느리 이게 아니에요. 이제 플로리다 삼선 상원 의원을 하다가 국무장관으로 발탁된 마르코 루비오의 후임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일약 상원의원이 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이제 루비오 상원의원, 지금 국무장관 내정자가 지금 지역구가 이제 플로리다인데 바로 이 플로리다에 이제 루비오가 입각을 하면 거기서 비게 되는 차기 그 상원직을 아마 계승하는 이런 후보로 현재 거론되고 있는데 이 플로리다주 이 지역구는 말이죠. 루비오가 여기서 3선을 한 데다가 이번 대선에서도 아주 압승을 거둔 곳입니다.
그러니까 후보 추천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당선은 거의 따놓은 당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네. 자, 이 라라 상원의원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시아버지를 두자마자 이제 상원의원이 되는 겁니다. 반면 트럼프 일기에서 맹활약했던 장녀 이방카, 맏사위 쿠슈너는 자이반, 타이반이란 말 있죠. 뒷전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이유가 뭐죠?
정치 혐오일 수도 있지만 이해 충돌 가능성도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방카 트럼프, 집권 1기 때는 정말 아버지의 총애, 최애 인물이 바로 이방카 아니었습니까? 말 그대로 나에게는 이방카가 있다 했는데 정치의 어두운 세상을 피하는 것을 선호한다. 정치 혐오고요. 그다음에 항상 아버지를 지지하지만 무대 밖에 있겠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장녀 이방카가 2021년에 마이애미로 이사한 뒤 정치와 거리두기를 해왔고요. 한 가지 주목되는 것이 지난번 바로 이 화면입니다. 웨스트 팜비치 센터에서 당선 소감을 트럼프 당선인 아버지가 이야기할 때 푸른색의 정장을 입고 나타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푸른색이면 민주당 상징 색깔이거든.
그렇죠.
이거 반발이야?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였는데 이방카 이 부부가 쿠슈너, 남편이 쿠슈너와 함께 트럼프 집권 1기가 끝나고 난 이후에 사우디에서 20억 달러 수수를 했다.
그 돈을 그러니까 받았다.
사업을 했다. 뭐 펀드를 운영했다 이런 이야기인데 크리스티 전 뉴저지 지사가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파헤쳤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백악관에서 나오고 난 이후에 사우디에서 20억 달러를 받지 않았냐. 그러니까 이제 투자 천재다. 약간 비꼬는 것이죠.
그러니까 20억 달러는 2억 달러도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4년 동안 대통령 옆에 앉아 있으면서 좀 이런 어떤 영업을 했던 거 아니냐. 좀 비즈니스를 했던 거 아니냐. 이해 충돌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네. 아, 참 재미있는 미국 정치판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부인 멜라니아 여사는 정작 마러라고 기념 촬영 때 머스크도 자기 아들 안고 찍은 사진에 안 나갔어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년 1월 20일 취임식 후에도 백악관으로 완전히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완전히 안 들어간단 말이 무슨 말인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만, 그래서 CNN 파트타임 영부인이 될 거다. 별스러운 표현을 썼네요.
<laughs> 예, CNN 보도에 따르면 이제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트럼프 2기 임기에 멜라니아 여사는 따로 시간을 보낼 백악관이 아닌 다른 장소와 방법을 논의 중이다. 그래서 멜라니아가 이건 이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자율성을 갖게 된다는 신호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바로 이 보도처럼 멜라니아는 백악관에 입주하지 않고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이 바로 시그널이 지난번 당선 축하 행사 때 가족들 기념 촬영할 때도 안 나타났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안 나타났고 바로 그래서 이제 CNN은 1월 20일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일종의 파트타임 영부인으로 활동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영부인으로서 완전히 뭐 결별한 거 이런 것은 아니고 어떤 본인의 소생인 막내 아들 배런이 지금 뉴욕대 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배런과 주로 함께 지내면서 주요 행사, 불가피한 행사 때에만 참석하는 파트타임 영부인으로 활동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네, 47대 대통령이 트럼프가 될 텐데 사람 숫자는 뭐 45명이에요. 그중에 영부인이 파트타임으로 뛴 거는 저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자, 2m 1cm로 알았는데 6cm까지 컸다는 그 배런. 아주 잘생겼죠. 뭐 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 만찐남이라는 소리까지 듣습니다. 멜라니아 여사의 유일한 소생이에요. 이 막내 배런도 중요한 활약을 했죠.
그렇습니다. 2030 표심을 끌어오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이 2대남, 3대남의 커뮤니티를 manosphere라고 하는데요. 이 표심을 집중 공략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발휘했습니다. 아버지 트럼프에게 이 아들 배런이 권유를 했습니다. 아버지, 그쪽에 유명한 사람하고 좀 인터뷰를 하세요. 이게 상당히 크게 도움이 됐다는 이야기가 트럼프는 게임 스트리머 인터뷰를 적극 권유를 했는데 이것이 상당히 이 manosphere, 2대남, 3대남을 잡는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이 미국의 이른바 manosphere, man이죠. 그다음 스피어라는 것이 그런 계층을 의미하는 것인데 2대남, 3대남들이 좋아하는 것이 바로 종합격투기, UFC 연결됩니다.
UFC.
암호화폐, 이번에 비트코인, 가상자산 연결됩니다. 에너지 음료 연결됩니다. 여기에 이제 일란 머스크까지도 이 2대남, 3대남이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도지코인이 그렇게 뜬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도지코인까지 연결된 건데 하나만 짧게 말씀드리면 뭐냐. 이 배런이 태권도를 좋아합니다.
아,
우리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2m 6cm짜리가 만약에 발차기를 하면 도대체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아무도 못 막습니다.
예. 자, 배종찬 소장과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